안녕하세요. 유유샤크인데 유유샤크입니다. 네, 오늘은 대결장 제가 맵을 만들었습니다. 한번 제가 해보죠. 여기서 네, 좋은 게 있네요. 네, 여기 제가 중에서 위더 스켈레톤을 만드는 법을 알려드렸습니다. 일단 위더 스켈레톤을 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가져가면 되고, 원래 뽑기 하려고 했는데 위더 스켈레톤이 너무 세요. 하고 검은 아, 철검이네요. 철검. 네, 잠시만요. 네, 너무 시끄러워서 잠시만요. 방에 들어갔습니다. 방으로 들어왔습니다. 네. 그리고 몹은 여기서 스켈레톤 다섯 마리만 스켈레톤이죠. 근데 여기는 위더 스켈레톤이 나온다는 사실. 하나. 아야, 아야. 어, 야. 죽였다. 으, 으. 아야, 저 방송 보고 알았습니다. 아야, 안 돼. 안 돼. 어, 살았다, 살았다. 이렇게 석탄이 나옵니다. 아, 일단은 난이도를 줄이고 다 채우고 다시 뽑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엔 한 여섯 마리 정도 소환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나. 와, 이건 다, 안 돼. 아, 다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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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거를 약하네, 얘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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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자. 어, 살았다. 이번에는 딴 것도. 이렇게 채우자. 아, 언제까지 이렇게 하지? 이 채우고 딴 애들 한번 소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딴 애들 소환. 음, 여기서, 음, 마녀. 네, 다섯 마리. 네. 마녀 생성. 안 돼, 안 돼. 아. 아. 자, 자, 자. 마녀가 피가 많습니다. 가라, 가, 나가. 이거, 나, 이거. 이게 내가 한 명씩 때려줘야지. 안 돼, 씨. 안 돼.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빨리 가, 빨리 가. 어, 안 돼, 안 돼. 안 돼, 들어오지 마! 안 돼! 똥. 아, 됐다. 와, 마녀들 진짜 세네. 어, 위더 얼굴 나왔네? 와, 대박. 위더 얼굴 나오는 거는 이렇게. 위더 죽이자. 위더가 쉽네. 네, 위더가 쉬워요. 자, 위더. 아, 써봤자 아무 없네. 자, 아, 나 죽겠다, 죽겠다. 아, 아, 평화로운 바꾸다가 피 채우고 갈 거야. Oh my God, 이거 인지. 안 돼, 죽이지 마. 안 돼, 안 돼. 안 돼. 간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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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안 돼, 죽이지 마. 안 돼. 예미, 베이비. 아, 잠시만, 뭐야. 아이, 잠시만요. 미소 이러시면 안 됩니다. 어, 내 검. 어, 있다, 있다. 다 넘어갔나? 다 갔나봐, 갔나봐. 맞아, 나도 가야겠어. 가라, 가라. 어, 뭐야, 어, 지금, 안, 아. 어, 크리에이티브에서, 어, 다시, 네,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어, 마녀다, 마녀. 마녀 죽이고자. 신속 먹었네, 신속. 죽였다. 아, 나, 너무 힘들어. 아, 일단 고기 먹자. 고기, 고기 맛있. 힘들어, 힘들어. 일단은 가서 다시 먹자. 따라라라라라라. 왜, 왜, 레벨, 레벨. 화살표 주네. 어, 검은 다 먹고 갔다가 이제, 어, 갑옷, 갑옷. 갑옷들도 다, 어, 어, 어. 다시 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 뿅, 뿅, 왔습니다. 고기. 고기 먹으면서 가자. 어, 잠시만, 갑옷을 입어야 돼. 어. 응? 피가 왜 안 차지? 야, 마그마 큐브! 야, 잠시만. 오지마. 응, 응. 살아가. 하지마, 멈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음, 전부는 없으니까. 아이고, 우리. 따단, 따단, 죽이자, 일금소래. 한 명은 내 팩이다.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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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죽어. 아, 누구야? 시야 범위를 너무 넓게 하면 안 돼요. 렉이 엄청 많이 걸리죠? 네. 네. 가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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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져. 어, 어, 어. Oh my god. 아이고야. 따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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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단. 여기 가운데 블럭 있는 것 같아. 네, 이만 방송 마치도록 하겠고요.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댓글, 구독은 필수죠. 네, 진짜 네, 구독 좀 해주세요. 저 구독자 세 명이에요. 알겠죠? 그럼 바이바이.